자, 그 다음은 오 다시 사 번 문제 할 건데, 지금 우리가 구배, 그 다음에 쉘, 그 다음에 리브 이렇게 세 가지 명령에 대해서 살펴보고 연습 문제 하고 있어요. 교재를 가지고 계신 분은 음, 몇 페이지냐면 백삼십일 페이지 쉘 있고, 그 다음에 백삼십오 페이지 리브 있고, 그 다음에 백사십일 페이지 구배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하는 거랑 거의 음, 같게끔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습 문제는 뒤쪽에 가시면, 교재 뒤쪽에 가면 모아놨죠? 아, 책을 보셔도 되고, 아, 그 게시판에 연습 문제와 이 내용을 제가 올려놨죠. 그래서 강의안을 올려놨으니까 이거와 같이 보셔도 됩니다. 아셨죠? 음. 그래서 요거 올려놨죠? 요거 그대로 오 강을 제가 올려놨으니까 보시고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 다시 삼까지 해봤고, 자, 오 다시 사 번 할 건데, 얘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보면, 어, 이 끝에가 라운드인데, 이건 이제 라운드 처리하면 되는 거고, 두께 주고, 이쪽에 밀어내기, 이쪽에 밀어내기. 그 다음에 요거는 뭐라 그랬죠? 이런 거? 리브라 그랬죠? 리브. 어떤 특정한 기능이 아니라 보강하는 차원이다 그러죠. 리브. 자, 이 리브는 궤적 리브예요? 프로파일 리브예요? 자, 궤적 리브는 따라가는 리브고, 프로파일 리브는 단면 리브예요. 단면 형상을 그리고 내가 이렇게 딱 그리는 거죠. 그리고 프로파일 리브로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요 연습 문제를 천천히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연습 문제 오 다시 사 번. 자, 맨 처음에 하는 일은 항상 어, 작업 디렉토리를 선정해라 그랬어요. 어, 세션 관리 가서 작업 디렉토리 선택해서 내가 정의한 작업 디렉토리 선택, 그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은 돼 있겠지만 아, 옵션 가서 config 파일 구성 편집기, 지금 작업 디렉토리 안에 들어있죠? config pro 어, 불러와 있으니까 맞는 거죠. 그래서 새로 만들기. 그것이 이제 단위가 혹시 틀리지 않을까라고 의심스러우면 얘를 풀어주면 됩니다. 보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지금까지 안 했는데 이름 먼저 주세요. 연습 문제죠. ext 연습 문제 오 다시 어, 몇 번이죠? 사 번이죠. 이렇게 사 번. 그래서 ms part solid 이렇게 시작. 자, 단면 스케치 어디서 할 거냐? 프론트에다 해보겠습니다. 프론트.
밀어내기, 배치, 정의, 프론트. 그죠? 그 다음에 보는 것, 화살표 뒤쪽으로 봐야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온다는 얘기죠. 라이트 평면 오른쪽 이렇게. 그래서 스케치 평면 보기 이렇게 돌아오죠. 자, 중심 있으니까 이 중심은 우리가 아까 봤던 이 중심하고 일치시킬게요. 여기랑 일치시켜도 되고 여기랑 일치시켜도 돼요. 그래서 여기랑 해볼게요. 여기 여기다 일치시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원을 그려야 되죠. 이 원을 그릴 건데 중심이 수직선상에서 십오 밀리미터, 내가 정의한 수직선상에서 십오 밀리미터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수직선상을 여기라고 한다면 호에서 중심, 여기 중심이 이렇게 그려질 건데 여기가 얼마 떨어져 있다? 십오 떨어져 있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R 값이 얼마냐면 오십일이에요. 반지름이. 그죠? R이라는 거 오십일 반지름이니까 이렇게. 그랬더니 자, 음, 이만큼 와야 되는데 요만큼밖에 안 되죠? 어, 끌어오면 되죠. 이렇게 끌어오면 이렇게 쭉 끌어오면 되겠죠? 만약에 이제 이게 아니면 뭐 만약에 이게 아니라면 원을 그려도 상관없어요. 원을 이렇게 그려서 크게 원을 그리고 여기에 십오, 원이 더 편할 수도 있겠죠? 다음에 한 번 선택하고 한 번 찍으면 반지름 오십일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거기가 이제 만곡점일 테니까 여기 여기 이렇게 오십일, 여기 십오에서 이렇게 된 것, 그죠? 여기까지 여기 만곡점에서 이렇게 뽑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중심에서, 그죠? 중심에서 만곡점으로 이렇게 아예 형체를 그리자 이거죠. 여기도 중심에서 이만큼 이렇게. 그럼 이제 이쪽은 잘라지겠죠. 필요 없는 면, 필요 없는 면, 필요 없는 면 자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일정한 두께를 가지죠. 두께가 얼마냐면 십팔 밀리미터예요. 그죠? 음. 자, 십팔 밀리미터 옵셋 얘를 지금 얘하고 얘하고 같이 가면 좋겠죠? 그래서 체인 그러면 얘하고 두 개다. 반대, 방향은 반대니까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한 번에 생기죠? 오케이. 다음에 여기 이어주면 되겠죠? 이어주고, 자, 여기는 남으니까 잘라주고, 자, 두께는 얼마였어요, 아까? 두께가 내가 주었지만 줘야 고정이 돼요. 두께 치수값을 안 주면 얘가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움직일 가능성이 있죠. 거기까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 중, 여기까지 거리가 안 주어졌어요. 아니, 안 했어요. 아직 치수로. 자, 보면 여기 중심인데, 그죠? 중심인데, 이 끝까지의 거리 봤더니 알이 이십오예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간 게 이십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께도 오십이란 얘기죠. 여기가 이십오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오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치수를 줄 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냐? 이십오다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두께를 가졌어요. 두께는 오십이라고 그랬죠. 자, 확인해서 밀어낼 건데 양쪽으로 밀어내자. 양쪽으로 이렇게. 자, 양쪽으로 밀어내는 이유는 아, 이걸 물론 한쪽으로 밀어내도 돼요. 할 수는 있는데 좀 편하게 하려고 그러죠. 왜? 자, 여기가 중심이에요. 도면의 중심. 그죠? 도형의 중심인데 양쪽으로 길이가 주어져 있죠. 여기다 리브 세워야 되죠. 리브. 그죠? 그러니까 이쪽이 없으면 어떻게 그려도 상관없는데 여기가 중심이잖아요. 거기에 리브도 서 있고 이쪽에 길이가 다른 게 또 이렇게 형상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어서 한쪽으로만 그 기준선을 삼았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쪽으로만 extrusion 했어요. 그러면 얘를 만들기 위해서 다시금 플레인 데이터 평면을 띄워야 되는 거죠. 띄워서 스케치해서 또 나가야 되겠죠. 번거롭다는 얘기죠. 얘도 마찬가지로 위치를 잡으려면 리브니까 여기 데이터 평면을 또 잡아야 돼요. 그죠? 이게 이제, 이게 이제 그 불편한 요소가 되는 거죠. 느려, 느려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한 거냐? 여기를 중심으로 잡은 거죠. 여기에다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뽑고 밑으로 뽑고 그래 놓으면 어, 이 리브 그릴 때 중앙평면에서 시작할 수 있고 여기 형상, 여기 형상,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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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도 중앙평면에서 시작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그린 거죠. 자, 그래서 이걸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두께는 오십이에요. 오십. 그래서 얘는 얼마냐? 오십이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원이죠? 이쪽에 라운드가 되어 있는데 이걸 원통으로 그리려고 하면 복잡해지죠. 무슨 얘기냐면, 아, 이거 원통으로 그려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여기까지 그렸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라운드 주면 돼요. 라운드. 그죠? 요 위에 솟아있는 거.
요것만 원형으로 갖다 붙이면 되는 거죠. 요거, 요거, 그죠? 요 안에는 뚫려 있어요. 요 안에. 그죠? 여기 점선으로 되어 있죠? 이거 뭐예요? 숨은 선. 그죠? 그래서 일단 라운드를 주겠습니다. 라운드는 아까 이십오라고 그랬죠? 전체가 오십이니까. 그래서 라운드 이십오 값을 주고 선택, 여기도 선택, 이렇게. 뭐 쉽죠? 자, 이 위에 원통이 또 있는데, 그죠? 이렇게. 자, 잡았더니 여기 잡았어요. 얘가 여기 안 잡아주고. 그죠? 어, 이건 이제 피처가 생겼으니까 얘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럴 땐 중심 필요하면 중심선 찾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원, 여기 원형. 음, 뚫을 거, 뚫을 것도 있으니까 일단 붙이고 뚫어야 되겠죠? 얘가 얼마냐면 사십이네요. 사십. 그죠? 지름이 사십, 이렇게. 사십 확인. 그래서 붙일 건데, 조금 붙이죠? 얼마예요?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로 붙였어요. 그 다음에 다시 안을 어, 뚫죠? 다시 뭐 밀어내기 이렇게 해서. 이거 물론 이제 그 홀이라고 그래서 구멍 갖고 할 수 있어요. 응? 네. 지금은 그냥 그려서 하는 걸로. 여기 자, 그냥 잡히냐 이거죠. 이게 딱 잡히는 경우도 있고 안 잡히는 경우도 있죠. 근데 지금 여기 이제 그 플랜이 있기 때문에 잡히긴 해요. 여기다 그릴 거다. 그죠? 자, 이건 얼마냐? 안쪽 거는 이십사죠. 지름이. 주의할 거, 지금이 지름을 내야 될지 반지름을 내야 될지 반드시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지금은 얼마예요? 화살표가 양쪽으로 있으니까 지름. 이죠? 이렇게 해서 한쪽으로 있으면 반지름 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얘는 이십사, 그죠? 그래서 확인. 붙이는 거 아니고 재질 제거, 재질 제거 방향은 아래쪽, 그죠? 다 뚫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자, 프론트면에서 볼게요. 프론트면. 얘를 지우고. 자, 제가 이거를 그린 다음에 여기 요거를 한 번 그렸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올렸잖아요. 이 원은 중심이 이 원의 중심과 동일하지 않죠. 이만큼 물러서 있죠. 그죠? 아까 이만큼 그렸죠? 어, 그래서 어떤 일이 있냐면 여기가 떠요.
그죠? 뜨죠? 왜? 얘를 그릴 땐 이 평면을 잡았어요. 일직선 평면. 근데 이 원은 이 중심부터 일정한 십오 밀리미터를 나와서 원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십오 밀리미터 떨어진 곳부터 얘가 안 붙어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만들었다면 이건 큰일 나는 거죠. 얘가 떠 있으니까. 그래서 이걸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한 거. 두 번째. 어, 두 번째네요. 두 번째 한 걸 정의 편집 가봅니다. 편집 갔더니 옵션에 갔더니 첫 번째 측면, 두 번째 측면이 있어요. 즉 여기 기준으로 위아래를 뽑을 수 있다. 이거죠. 두 번째 측면을 가지고 요거를 뭐 다음으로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 똑같이 블라인드 이렇게. 그럼 이쪽 치수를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치수를. 얼마냐 이거 얼마냐. 그러니까 즉 여기서부터 얼마냐 이걸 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블라인드가 아니고 이건 뭐죠? 뭐 지정 지점까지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지정 지점까지 그럼 어디까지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붙여라 이런 거죠. 또는 뭐 길이를 조금 줘도 되고, 그죠? 이렇게 해서 확인하면 다시 프론트에서 보면 붙어 있죠. 그죠? 아, 이거 떨어진 것 같은데 이건 이제 그래픽 사양이에요. 이거는 이걸 조심해야 된다. 컨트롤 디. 자, 원래 상황 방향이고, 자, 이쪽 거 붙여야 되죠. 이쪽 거. 자, 우리가 플레인을 잘 이용해야 되죠. 자, 프론트 평면에 다시 밀어내기 끄고, 자, 스케치 할 겁니다. 여기에 이제 이렇게 붙여내는 거 하는 거죠. 참조 평면 잡아야 되죠. 곡선, 참조, 바닥은 잡혀 있고. 자, 여기 형상이 어떻게 생겼냐 하면 원이 있어요. 원. 그죠? 원을 그려야 만들 수 있는 거죠. 원의 지름값은 얼마겠어요? 삼십구겠죠. 이만큼 그려지는 거니까 원을 먼저 그립니다. 대충 그려요. 바닥에 닿아야 되죠. 탄젠트. 얘가 이쪽 참조선에 이렇게 붙이는 거죠. 지름은 얼마예요? 삼십구. 그죠? 자, 위치가 있어야 되겠네. 위치 어디? 중축, 여기 축부터 백십오. 그죠? 어디? 여기서부터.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 백십오. 이렇게. 그 다음에 원 직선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여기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건 필요 없죠? 이렇게 땅. 자, 다 했어요? 다 안 했죠? 자, 이 상태로 나가면 안 되죠? 자, 끝점에 빨간 표시 있죠? 이거 뭐라 그랬어요? 요거, 요거, 요거. 열린 끝이 강조됐대. 열려있다. 이 상태로 나가면 어떻게 되냐면, 양쪽으로 밀어내게 해볼게요. 자, 어, 만들어지는 것 같죠? 이렇게 surface로 될 확률이 있어요. 안 닫혀 있기 때문에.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자, 안 생겨요. 그냥 하면. 이렇게 해갖고는 안 생긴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이걸 닫아야 돼요. 반드시 닫아야 되는 거죠. 자, 다시 편집 가서 여기 뭐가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다. 자, 그래서 이거는 어, 여기 중심 있죠? 그럼 뭐 아크로 그리면 되겠죠. 중심, 중심, 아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닫히면 분홍 색깔로 바뀐다 그랬죠? 음. 이 상태에서 확인. 양쪽으로 얼마죠? 양쪽이 삼십팔이네요. 삼십팔. 이게 삼십팔 이렇게 확인. 자, 형태 만들어졌죠? 자, 여기도 이제 홀이 뚫어져 있죠? 뭐 그리면 되죠, 이건. 여기 그냥 잡아서. 예. 이런 거는 뭐 중앙평면 잡을 필요 없죠. 뚫어지는 거니까. 참조. 원 잡으면 중심이 잡혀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치수. 치수를 여기까지 안 가도 돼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치수 나오죠, 여기. 예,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그럼 반지름이, 지름이 십구니까, 그죠? 십구 나누기 이, 뭐 이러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확인해서 재질 제거, 방향은 반대, 다 뚫어주면 되니까 뻥 이렇게. 자, 그리고 모든 서피스와 교차하도록 전체 다 뚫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뚫어지면 이렇게 뚫립니다. 자, 이제 뭐 남았어요? 어, 리브 남았죠. 자, 리브, 리브 갔어요. 참조, 어디다, 스케치 정의, 어디다, 프론트면에. 이렇게 프론트 정면 보기. 여기다 그려야 되죠? 참조, 여기와 여기, 이렇게. 해서 선, 짠, 이렇게 이어주는 건데, 자, 선이 어디서부터 있어요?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이어졌네요. 자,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끝에, 여기 끝에, 여기, 여기, 여긴가? 아니죠? 탄젠트 선이죠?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붙어있는 선이 이렇게 있을 건데, 얘가 이 면에 탄젠트로 붙고 얘가 이 면에 탄젠트로 붙어요. 이렇게 붙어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가 선에 탄젠트 라인이 있어요. 물론. 이렇게 안 하고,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선의 탄젠트 라인. 그래서 여기, 여기 탄젠트 라인. 그래서 이렇게 찾아낼 수도 있는데, 그죠? 어. 애매하죠, 지금. 그래서 그냥 선으로 더 크게 그려요. 그리고 탄젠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탄젠트 표시 보이죠? 지나간 거는 자르면 되겠죠? 이렇게. 그죠? 여기 탄젠트로 붙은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스케치 중에 유독 열려 있어도 되는 건 프로파일이고, 이렇게 방향은 안쪽으로, 두께는 이렇게. 자, 두께 얼마 했어요? 십. 십, 이렇게. 자, 여기 음, 색깔을 주면 뭐 이렇게 짠. 그래서 자, 사 오 다시 사 번 문제 풀었습니다. 천천히 몇 번 해보셔야 돼요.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몇 번 해봐야 손에 익습니다. 네, 이상입니다.